어, 오늘은 좀 실적이 예, 많이 저조합니다. 음, 음, 진짜 잔챙이네. 진짜 잔챙인데 그래도 아주 잔챙이는 아니고 상당히 굵은 것도 있어요. 엄청나게 또 굵은 것도 하나 캤어요. 그것이 바로 요 녀석. 요 녀석 좀 보세요. 이 녀석. 음, 이거 잘라낸 밑둥. 밑둥이 또 잘라냈는데, 아, 이게 또 상당히, 아주 상당히 또 캐느라고 고생 좀 했어요. 생긴 게 또 이렇게 멋지게 생겼는데, 아, 반면에 또 잔챙이도 있고, 어, 이런 잔챙이도 좀 있고, 또 뭐 이것도 <laughs> 잔챙인데, 이 녀석들은 이제 말리려고요. 말려서 칡 분말도 하고, 또 건칡이라고 해서 이제 겨울에 음, 칡차, 칡차를 이제 작두로 썰어서 말려요. 칡차 끓여 먹기 좋을 정도 사이즈로 해서 그렇게 말려서 칡차도 끓이고 하려고 요거 말리려고 빼놨어요. 이제 말리는 거는 그 중에서 좀 암칡 알이 통통하게 된 것들에서 좀 빼놔요. 요거 이렇게 말려서 하고, 어. 오늘도 또 차가 차분 차분히 모아놓은 것들 이렇게 또 한 차 또 채웠습니다. 이게 조금씩 조금씩 해서 모았다가 이렇게 한 번에 짜면 한 차가 나와요. 한 차가 나오면 또 뿌듯하고 뭐 안 먹어도 배부르죠. 감사합니다.